종합격투기 세계에서 중요한 발표는 많지 않습니다. 최근 UFC 회장 데이나 화이트는 팬들이 기대할 만한 매치업에 대해 힌트를 주었습니다. 그 매치업은 바로 존 존스와 알렉스 페레이라의 대결입니다. 사람들은 이 경기를 보고 싶어 한다고 화이트는 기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이 경기는 단지 메인 이벤트가 아니라 뛰어난 기술과 전략, 그리고 강한 힘을 보여주는 대결이 될 것입니다. 현재 UFC 헤비급 챔피언인 존 존스는 매우 유명한 선수입니다. 그의 경력은 뛰어난 기술, 운동 능력, 그리고 강력한 전투 정신의 탁월한 조합으로 특징 지어집니다. 그는 오랫동안 스포츠의 정상에 있었습니다. 그의 뛰어난 전략과 전술로 인해 그는 역대 최고의 파이터 중 한 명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헤비급으로 올라간 이후에도 존스는 계속해서 기대에 부응하며 새로운 강자들을 물리치고 자신의 위상을 확고히 해왔습니다. 이전 챔피언과 경쟁자들을 전략적으로 물리치는 것은 그의 준비와 적응력이 뛰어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의 화려한 경력에도 불구하고 페레이라와의 대결은 존스에게도 새로운 도전이 될 것입니다. 알렉스 페레이라는 UFC에서 매우 강력한 선수입니다. 뛰어난 실력과 강력한 녹아웃 능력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페레이라는 킥복싱에서 성공한 후 UFC에서 경쟁자가 되기까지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전 글로리 킥복싱 미들급 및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이었던 그는 MMA로 전환하면서 여러 번의 인상적인 승리를 거두었고 현재 UFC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입니다. 페레이라는 강한 턱, 강력한 타격, 그리고 상대를 바로 쓰러뜨릴 수 있는 녹아웃 능력을 가지고 있어 모든 상대에게 무서운 존재입니다. 최근 라이트 헤비급으로 옮기면서 그는 체급 내 최고의 자리에 올랐으며 누구에게나 위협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존스와 페레이라의 대결이 흥미로운 이유는 두 선수의 전투 스타일이 매우 다르기 때문입니다. 존스는 뛰어난 레슬링 기술과 전투 속도를 제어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페레이라에게 새로운 전략적 도전이 됩니다. 존스는 경기 중에 빠르게 적응하고 상대의 작은 약점까지 이용하며 다양한 기술을 구사합니다. 이러한 능력 때문에 그는 상대하기 매우 어려운 선수로 여겨집니다. 반면 페레이라는 매우 강력하고 정확한 타격을 자랑합니다. 그의 스탠드업 기술은 모든 펀치와 킥이 강력하게 적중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페레이라는 킥복싱 배경을 가지고 있어 타이밍, 거리 조절, 강력한 타격을 매우 잘 구사합니다. 상대를 제압하기 위해 손 기술을 자주 사용하는 존스에게는 거리를 좁히고 강한 타격을 가하는 페레이라의 능력이 큰 위협이 됩니다. 데이나 화이트가 기대를 키우면서 존스와 페레이라의 경기는 단순한 싸움 이상으로 발전했습니다. 이 경기는 두 선수의 유산을 새롭게 정의할 수 있는 중요한 경기입니다. 존 존스에게 페레이라를 이기는 것은 그가 헤비급의 최고 선수일 뿐만 아니라 MMA 역사상 중요한 인물로 자리잡게 합니다. 페레이라에게 존스를 이기는 것은 그를 UFC의 위대한 선수로 인정받게 하며 그의 MMA 전환이 단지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그의 뛰어난 실력을 증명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팬들과 분석가들은 이 경기가 어떻게 진행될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존스가 그의 격투 기술로 페레이라의 타격을 막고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으로 경기를 이끌 수 있을까요? 아니면 페레이라의 강한 압박과 강력한 타격이 존스를 압도하여 UFC 역사상 가장 놀라운 역전승을 만들어낼까요? UFC가 역사상 가장 기대되는 경기 중 하나를 준비하는 동안 MMA 팬들은 긴장 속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존 존스와 알렉스 페레이라의 잠재적인 시합은 단순한 싸움 이상입니다. 이 경기는 두 선수의 위대함을 시험하는 중요한 기회이며 스포츠 역사의 새로운 전설을 남길 가능성이 높은 경기입니다. 데이나 화이트의 말이 여전히 팬들의 귀에 남아있는 가운데 팬들은 이 꿈의 매치가 현실이 되어 옥타곤에서 잊지 못할 밤을 만들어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존스와 페레이라의 대결에 대한 소문은 UFC 303 이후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페레이라는 최근 이리 프로하즈카와의 경기에서 2라운드 KO로 승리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승리로 페레이라는 라이트 헤비급 타이틀을 방어했으며 디비전에서 가장 강력한 선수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페레이라의 승리 후 그의 강력한 KO 승리의 여운이 여전히 경기장에 남아있고 팬들은 페레이라가 헤비급으로 올라오길 바라고 있습니다. 팬들과 선수들은 데이나 화이트의 소셜 미디어에 존 존스와의 타이틀 통합 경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실용적이면서도 미래를 내다보는 UFC의 리더 데이나 화이트는 페레이라가 헤비급으로 올라갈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시합 직후 선수를 바로 예약하는 데 신중했던 화이트도 존스 대 페레이라 경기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는 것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경기를 보고 싶어합니다. 그는 팬들이 이 역사적인 대결을 보고 싶어 한다는 점을 인정하며 여러 번 말했습니다. 헤비급으로의 이적은 페레이라에게 기회이자 도전이 됩니다. 그의 타격력과 기술은 다른 체급에서도 잘 통했지만 헤비급 부문은 완전히 다른 상황입니다. 이 체급에서는 선수들이 더 크고 강력할 뿐만 아니라 매우 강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페레이라의 최근 성과는 그가 헤비급에서도 자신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존스와 페레이라의 경기가 매력적인 이유는 두 선수의 전투 스타일이 매우 대조적이기 때문입니다. 레슬링 능력, 상황을 장악하고 경기 템포를 조절하는 탁월한 능력을 가진 존스는 페레이라가 직면했던 것과는 다른 전략적 도전을 제시합니다. 경기 중에 상황에 적응하고 상대의 가장 작은 약점까지 활용하며 다양한 기술을 구사할 수 있는 그의 능력은 그를 풀기 어려운 퍼즐 같은 존재로 만듭니다. 반면 페레이라는 타격면에서 매우 강력하고 정확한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스탠딩 게임은 모든 펀치와 킥이 상대방을 파괴하기 위해 던져지는 강력한 공격의 연속입니다. 페레이라의 킥복싱 배경은 그의 타이밍, 거리 조절 능력, 강력한 타격을 구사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상대방을 막기 위해 자주 손을 사용하는 존스에게 페레이라의 거리 좁히기와 강력한 타격은 엄청난 위협이 될 것입니다.